안녕하십니까. 백이십오 회 예비합격자 최일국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네, 저는 건축 시공기술사를 올 이월 육일 날 여기 학원 개강했을 때 처음 시작했어요. 저는 지금 현대엔지니어링 건축 견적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조만간 이제 해외 현장으로 이제 가는데, 어, 주변에 건축 시공기술사를 너무 쉽게 딴 친구들이 많았어요. 한 삼 개월 만에 따고 뭐 한 육 개월 만에 따고. 그래갖고 어, 별거 아니겠네. 뭐 코로나고 하니까 운동도 못하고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보자. 그래서 할 생각을 했는데, 어, 이제 학원을 주변 친구들이 분당을 많이 갔었었어요. 그래갖고 나도 분당을 한번 가볼까 했는데 여기 학원에서 백십칠 회 합격한 박창욱 소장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분당 다녔다가 안 돼가지고 여기를 갔는데 사당을 왔는데 사당이 짱이다. 어? 나보고 사당 가라. 그래갖고 저는 여기로 오게 됐고 집에서도 한 삼십 분밖에 안 걸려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선택하게 돼서 이월 육일 날 시작해서, 어, 목표는 백이십사 회 합격하는 게 목표였어요. 그래갖고 그 백십칠 회 때 합격한 박 소장님이 미친 듯이 한번 해봐라. 그러면은 된다. 뭐 근데 한 방에 합격할 생각으로 미친 듯이 한번 해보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도 서 교수님도 미친 듯이 한번 해보라고. 뭐 새벽 두 시까지 하고, 뭐 저는 공부를 새벽 두 시까지 했어요. 하루도 안 빼놓고 계속. 그리고, 어, 일과, 그 회사를 다닐 때는 회사 가서는 일을 못하고 퇴근해서 집에 오면 일곱 시, 그러면 이제 집에서 독서실 가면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부터 새벽 두 시까지 매일 했고요. 어, 저는 시공기술사 공부를 처음 하다 보니까 또 목표가 단기 합격이었기 때문에 토요일 날 용어 수업을 들으면 그 토요일 날 수업을 진도 나간 거를 제 요약 노트를 만들어요. 이런 연습장. 여기에다가 교수님이 수업 나간 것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아이템이면 아이템, 그림이면 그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를 그날 무조건 끝냈어요. 토요일 날 새벽 두 시까지 독서실에서 안 되면 집에 갖고 가서, 그래서 세 시까지 뭐 해서 마무리를 짓고, 시공기술사 공부가 처음인데 불구하고 저는 단기간에 합격하고자 했기 때문에 일요일 모의고사반을 바로 같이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월 육일 날 시작을 했는데 뭐 그 다음 주 일요일 날 이제 뭐 모의고사반을 또 왔는데 시공회사 경험이 그렇게 있고 현장 경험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제가 쓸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백 분 동안 딴 사람들 막 뭐 용어 쓰고 서술 쓰고 막 하는데, 어, 내가 시공사에서 한 십육 년, 십칠 년을 이렇게 근무를 했는데 용어 두 문제를 채 못 쓰는 거고, 그것도 제대로 쓰지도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 그러면서 계속 벌금을 냈어요. 그러면서 사월 말까지 계속 벌금을 냈고요. 오월 초가 되니까 용어 진도가 다 빠지잖아요, 거의. 그러고 나니까 이제 벌금이 안 내지게 되더라고요. 이게 진도가 나가니까 이제 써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공부를 토요일 날 수업 들은 건 그날 새벽 두 시든 세 시까지 정리 요약 노트를 끝내고, 일요일 날 모의고사반을 하면 그 커리큘럼, 이게 크리틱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이제 모범 답안들이 좋게 적으시는 분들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나만의 이제 모범 답안을 계속 만드는 거죠. 보통 주당 이 회차를 모의고사를 진도를 나가잖아요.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 서브 노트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안 나올 것 같은 것들은 과감하게 제끼고, 교수님이 얘기하셨던 것들, 뭐 얘는 안 나와요 이런 것들은 제끼고, 뭐 내가 생각에 나올 것 같다 그런 것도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해서 계속 그 저만의 서브 노트를 퀄리티를 좀 높이는데 어, 시간을 투자를 많이 했어요. 뭐 용어 수업 듣고 막 이러다 보면 용어 수업만 계속 듣는 분들도 막 계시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용어를 한번 돌았으면 모의고사 계속 보고 자기 모범 답안 퀄리티를 계속 높여놓는 게 그 답안지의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런 수준을 향상시키는 게 합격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오래 하면 지치잖아요. 그러니까 빡세게 그냥 해서 빨리 끝내실 생각으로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 같아요. 하여튼 뭐 저도 교수님이 하라는 대로 했거든요. 뭐 나름 자부심도 있고 뭐 견적도 하고 시공 경험도 많고 뭐 도심지 top-down 돼보고 아파트 돼보고 교육시설 돼보고 복합시설 돼보고 현장 경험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참고를 하되 답으로 쓸 수 있어야 되는데 답으로 못 쓴다는 거예요. 시공사 출신 직원들이 뭐 자만을 하는데, 그거는 이제 답을 쓸 수 있는 건축 시공기술사가 답안지에서 원하는 그런 지식을 쓸 수를 있어야 되는데, 그걸 쓰, 쓰는 방법을 모르면 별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퀄리티 높은 답안으로 만들 수 있는 걸 많이 하시고, 내 서브 노트를 그 질을 좀 높여 놓으시는 그런 행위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시고, 용어나 이런 것들이 머리에 한번 정리가 됐으면 내 서브노트만 계속 보세요. 수시로. 그렇게 해서 반복 숙달하시면 다들 교수님이 하라는 거 하시면 다 될 겁니다. 그러니까 단기간에 하실 생각 하시고 길게 하실 생각 하지 마시고 빡시게 하시고, 내가 공부 끝나고 오늘 밤에 잠들기 전에 오늘은 내가 미친 듯이 공부했는가 한번 되새겨 보시고 그렇게 하면서 하시면 단기 합격 가능하실 겁니다. 저도 저는 이월 육일 날 시작해서 오월 달 시험 그 백이십사 회 그때 되고 싶었는데 그때 오십구 점으로 떨어졌어요. 그래도 삼 개월 반 하고 그 정도 했으면 잘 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뭐 이번에는 교수님 덕분에 엄청 점수가 잘 나왔어요. 그래서 좋은 결과가 있었고요. 뭐 미친 듯이 하세요. 그리고 빨리 해치워 버리시고 다른 목표를 또 해서 더 하시고 하면 됩니다. 교수님이 시킨 대로만 하시고 매일 자기 전에 미친 듯이 했는가 한 번씩 되새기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